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우리 오늘 마음도 깨워주시고 오늘 아침 어, 인정하는 것보다 우리는 모든 거 다 확실하게 하나님인 것이 어, 알아야지 됩니다. 하나님, 우리 그래도 그만큼 사랑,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 우리를 그래도 모든 것을 우리를 어, 줬으니까 우리는 감사한 마음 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 받을 때에 우리 그 사랑을 서로 어떻게 나눠야지 되는지 성령님으로 어, 알고 싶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찬송가 어, 구 장, 어, 새 찬송가는 음, 바로 옆에 팔 장입니다. 어, 구 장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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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장입니다. 그 새 찬송가는 팔, 팔, 팔 장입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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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이른 아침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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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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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관을 벗어드리네. 천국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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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빗장 영광 모든 죄인 돌아보지 못하네. 거룩하신 이가 주님 방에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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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천지 만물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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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아멘. 찬송가 백이 장, 백이 장, 새 찬송가는 구십사, 구십사, 백이 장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풍래와 바꿀 수 없네. 영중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찬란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성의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말 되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의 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빙ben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찬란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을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오늘 성경 말씀 여호수아 여호수아 칠 장 십삼 절만 같이 읽어주세요. 여호수아 칠 장 여호수아 칠 장 십삼 절. 오늘 어, 제목에는요. 음, maybe 조금 이상하지만 어, 하나님의 거룩한 것. 그래서 오늘 구절 읽을 때에 어, 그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그 바친 물건 그게 뭔지 어, 타이틀 그 때문에 제가 하나님의 거룩한 것 그렇게 돼 있는데요. 다 같이 그 여호수, 여호수아 칠 장 십삼 절 십삼 절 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스스로 성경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의 너희 중에 바친 물건 내가 바친 물건을 너희에게 다. 아멘. 음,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지혜를 필요합니다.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 볼 때에 우리가 더 똑똑하는 것보다 우리는 어, 그만큼 더 따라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열심히 따라간 어, 마음을 주시고 어, 그 힘을 주시고 그 지혜를 주세요. 우리를 오늘도 더 감사한 마음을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그 말이 그 바친 물건, 바친 물건 이 구절에 두 번 나와 있죠. 영어도 볼 때도 좀 헷갈려요. 좀 confusing해요. 바친 물건 영어로 얘기할 때에 음, 어, 다르게 어, 어떤 데는 devoted things, 어떤 어, version 보면은 set apart. 그 뜻이는요. Devoted things는 뭐죠? 그 헌신, 헌신할 물건. Set apart, set apart는 따로 날, 따로 어, 구별, 따로, 따로. Set apart 영어를 얘기할 때는요. 우리 신학교에서 배울 때에 그 저는 그것만 생각나요. Set apart 따로 날, 날 해야지 되는 것은 거룩, 찬송한 것 같이 거룩. 거룩이는 왜 따로 set apart 그게 어, 왜 나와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주일날 다른 날보다 뭐 열심히 일, 일, 일해야지 되지만 주일날에는 왜 거룩하지? 따로 우리 하나님도 holy, 거룩한, 그거는 다르다고. 우리, 우리, 우리 사는 것도 세상대로 사는 게 아니라 따로 holy, 거룩하게 사, 살아라. 그런 뜻이 있죠. 음, 재밌는 얘기는요. Hebrew 얘기는 거룩이 혹시 아는 분 혹시 있으세요? 저도 제대로 어, 발음이 나올 건지, but Hebrew는 거룩한 것은 카도시, 카도시, 거룩. 하지만 여기 보시면 비슷한 어, 내용, maybe 어떻게 좀 닮은 내용인데요. 여기는 카도시 아니라 오늘 말, 말씀 그 바친 물건 카도시 아니라 헤렘. 헤렘이는 비슷하지만 따로 놔야지 되지만 날 물건이지만 이 물건에는 완전히 없어버려야지 된다. 버려야지. 하나님 위에서 버려야지 된다. 가, 따로 놔야지 된다. 요거는 우리 우리 사, 삶에서 빼야지 되는 물건. 하나님의 어, 헌신 때문에 따로 놔야지 된다. 갖다 버려야지 된다. 요거는 우리 삶에서 빼야지 된다. 그래서 카도시 거룩하고 약간 다른 점이는 둘 다 헌신 위에서 but 요거 하람이는 오늘 나온 말씀이는 우리 삶에서 완전히 빼야지 된다. 그게 다른 점이에요. 그 말 하람 말에는요. 어, 성경에 그 구약 보면은 한 스물네 번 나와요. 그 스물네 번 안에서 이 여호수아 안에는 십삼 번, 십삼 번, thirteen times 나와요. 절반 더. 그 여호수아에서 나와요. 그 십삼 번 안에서 이 칠 장 안에 여덟 번 나와요. 여덟 번 나와요. 하람. 이거 완전히 하나님 헌신 때문에 따로 날 우리 삶에서 완전히 빼야지 되는 물건 뭔지 그거 알면서 오늘 어, 설교하고 싶은데요. 일 절 보실 때에 일 절 보실 때에 갑자기 그 이스라엘 사람들 안에서 어, 요 시, 시간은 언제 시간입니까? 모세가 이제 열심히 사십 년 동안 wilderness를 갔죠. 그 다음에 어디 어, 전쟁 어, 누, 누구랑 먼저 했죠? 예리고. 예리고랑 어, 어, 음, 먼저 전쟁 어, 바로 이긴 다음에 바로 이긴 다음에 이제 두 번째예요. 그거는 육 장. 예리고는 육 장. 이거는 칠 장. 바로 위에 두 번째 이제 하나님 그 아이 아이를 사오라고 얘기를 하는 어, 어, 예. 근데 그 바로 전에 예리고 이긴 다음에 거기서 헤람, 헤렘 요거 어, 뭐 어, 금, 은 여러 가지 그거는 완전히 싸움에서 따로 내야 된다. 요거는 가지면 안 된다. 그런 물건이 있었어요. 일 절 보실 때에 우리 어, 아간 한 사람이 그거를 뺏어갔어요. 그걸 훔쳐갔어요. 아간 이름이 훔쳐가고 그 집 밑에 텐트 밑에를 이제 숨었어요. 그렇게 됐는데 요거는 확실해. 그래서 문제는 this is the problem. 문제가 어떤 problem이죠? 그 아간이 그 물건을 훔쳐갔는데요. 그게 문제 아니라 아간이 훔쳐간 게 아니라 그 물건이 우리를 훔쳐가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꼭 원한 것. 우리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 우리 찬송가를 <laughs> 불렀지요. 있으면 우리가 그런 거 훔쳐가는 거, 그거 받는 것보다 그 물건이 우리를 훔쳐가요. 하나님 앞에서. 그걸 어, 그런 뜻이 있는데요. 그 아간이 훔쳐간 거요. 그 사람만 마약같이 마약 한 사람들이는 내 마음만 내 몸만 죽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도 다 죽어요. Affect 바이러스 같이 내만 망하는 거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도 다 그거를 affect를 돼요. Anyway, 제가 그거를 얘기하면서 아간이 그 물건을 훔쳐갔어요. 훔쳐갔는데 아간이는 그거를 확실하게 알면서 훔쳐갔어요. 하지만 여호수아 이스라엘 사람들은 몰랐어요. 훔쳐갔는지 뭐 모르겠죠. I guess. 그래서 어, 알면은 <laughs> 큰일 나니까 이 절부터 계속 읽으면 이제 그거 모르면서 여호수아가 이제 우리 그 아이를 이제 싸워야 되니까 어, 그 군인들 몇 명 보냈어요. 어, 오케이. 거, 거기 아간 어, 어떤 나라인지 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서 보자. 봤는데 별로 안 커요. 아, 그 그때에 그 여호수아는 아마 삼만 사만 정도 군인 있었어요. 그거보다 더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at least 한 삼만 불은 넘었어요. 그러니까 삼만 사, 어, 군인 있었어요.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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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보니까 별로 안 크니까 아, 한 이천 명, 삼천 명만 있어도 별로 안 크니까 그 구절 읽으면 이 절부터 오 절 그런 말 다 나와 있어요. 이제 어, 어, 한 이천 명, 삼천 명만 보내면 no problem. 쉽게 이길 수 있겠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어, 우리는 하느님이랑 우리랑 같이 있고 별로 안 크니까 but anyway 열심히 하고 싶으니까 <laughs> 이천 명 말고 한 삼천 명 보내라. 그렇게 보냈어요. 그래서 쉽게 이겨야지 됐었어요.
근데 아니겠어요. 가자마자 거기 아이 있는 군인들이 어, 삼십육 명을 죽이고 다 쫓아냈어요. 그렇게 되니까 여호수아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깜짝 놀랐죠. What's going on? Oh my gosh. 어, 아이는 어, 첫째는 군인들도 충분하게 보냈는데 그보다도 우리 하느님이 우리 하느님인데 예리고도 이겼는데 I don't understand. I don't understand. 그래서 이제 계속 그 칠 장 어, 보시면 십 절부터 십이 절 보시면 아, 아, 시, 아, 그 육 절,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어, 읽어주시면 이제 음, 여호수아 이제 하느님한테 기도하면서 얘기하면서 I don't understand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갑자기 왜 거기를 보냈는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이해 안 가겠다고요. 그래서 하느님, 아이 별로 안 크지만 그렇게 쉽게 졌다 그러면 다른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우습게 우습게 볼 거다고, 하나님을 우습게 볼 거다고. I don't understand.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그 다음에 이제 십 절부터 십이 절 보시면 하느님이 이제 그때부터 설명하는 거예요. 왜 졌냐고. 너 안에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 안에서 누가 그 헤렘 그거를 누가 훔쳐갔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여호수아 what? 당당 이제 다 이해, 이제 understand 깨달은 거죠. Oh my gosh, oh my gosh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이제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보시면 하나님이 여호수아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 있는 사람들 다 나오라고. 다음 날 tomorrow 다 앞에서 서면 내가 보여주겠다고요. 근데 이 구절이 보여주겠다고. 그 twelve tribes, 어, 열두 부족 맞죠? 그 다 어, 나와서 어떤 부족이 열두 명 보여주겠다고. 그 부족 안에서 어떤 씨족, clan 거기 어, 보여주겠다고. 거기서 어떤 가죽 누가 훔쳐갔네. 그 안에서 어떤 사람이 뺏어갔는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첫째는 하나님이 다 데리고 나오라고. 다 데리고 나오면 하나님이 여호수아한테 얘기를 하면은 할 때에 어떤 부족, 어떤 씨족, 어떤 가족, 어떤 사람 보여주겠다고.
그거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왜 중요한지. 음. 그거 얘기할 때 전에, 바로 전에 보여줬어요. 거기 tribe는 유다 tribe, clan은 제라 clan, 식구는 젭디 식구 안에서 그 다음에 마지막 아간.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간하고 아가, 아, 아, 아간 식구를 다 죽였어요. 돌 죽였어요. 와, 지금 생각하면 그건 좀 심하다. 좀 심하다. 죽인 다음에 이제 거기 그냥 예 죽였다 그게 아니라 죽인 다음에 다 슬, 슬픈 마음으로 그 돌, 그 해고 한글말로 Valley of Achor, 거기 아고 골짜기, 그렇게 좀 심하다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생각하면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다 한 사람씩 한 사람씩 판단하면은 우리도 그런 시간이 있죠. 우리도 돌 맞아야지 된 시간이 있었어요. 언제나 그런 거 있어요. But 예수님 때문에 대신 그 벌 받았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그거를 생각하시면 우리는 그때는 모든 사람 다 보내, 보여주시면 어떤, 어떤 부족, 어떤 지적, 어떤 지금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온 마음 하나님 앞에서 보여줘야지 됩니다. 그게 sometimes 더 무섭죠. 다 보여주시면 하나님 보여줄 거예요. 네 마음 안에서 어떤 부족, 어떤 지적, 어떤 가족, 어디 누군지 보여줄 거예요. 혹시 그게 자존심인지 고집인지 욕심인지 질투인지 다 보여줄 거예요. 그게 더 무섭죠. 어떤 부족, 어떤 지적, 어떤 가족, 어떤 사람. 그걸 보여주면서 그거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다 보여, 보여지, 보여드려야 됩니다. 그, 그 대신 우리는 죽음보다 그 죽음을 받아야 되는데 그 대신 예수님 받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살 수 있습니다. 그거를 생각하면서 그때는 stone 가지고 어, 어, 죽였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 cornerstone, stone <laughs> 아니라 cornerstone. Cornerstone은 그 집 만들 때 제일 중요한 돌. <laughs> 기초. 예, 맞습니다. 그거 알면서 한 구절만 읽고 끝나고 싶은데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십 장 이십팔 절 어떤 말씀이 나오죠? 마태복음 거기, 거기 보시면 우리는 우리 몸을 아, 예, 그럼 다 보시니까 <laughs> 다 같이 읽어주시고 끝날게요. 예, 다 같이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네, 예. 우리 몸, 우리 몸 죽이는 사람 걱정할 필요 없이 우리 영 또다시 그, 그거를 우리 하나님한테 안 드리면, 우리 싸움에서 안 빼시면 마약같이 우리, 우리만 죽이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 다 affect를 됩니다. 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음, 우리는 잘 할 때에 우리는 뭐 실력 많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은혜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뭐를 잘못할 때에 하나님 은혜 때문에 우리는 원래 죽음 받아야지 되지만 다 하나님 은혜 때문에 다시 쓸 수 있습니다. 우리 간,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모든 것을 하나님 주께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한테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이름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